기침과 기관지 천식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도움 말씀 주시기 위해서 코비한의원 이판재 원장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원장님, 사실 기침이 심하게 나올 때 가장 걱정스러운 것이 천식입니다. 기침이 멈추지 않다가 혹시 천식이 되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요. 이 기침이라는 게 왜 생기는지 궁금하고 일반 감기와 만성 기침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예, 최근 통계에 보면은 인구의 10%가 기침 천식으로 고생을 한다고 알려지고 있고요. 특히 이제 아토피 피부염을 앓는 아이들의 한 20% 정도가 기관지 천식으로 옮겨가고 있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또 축농증이 심해도 천식으로 진행될 수 있는데요. 특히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요즘처럼 여름철에는 기침이나 천식을 악화시키는 요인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많이 알려지고 있는 오존인데요. 이 오존에 노출되게 되면은 신체의 면역 시스템들이 약화되기 때문에 기침이나 천식이 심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요 사진을 보게 되면은 천식 환자의 이제 기관지 모습입니다. 정상적인 부분들은 이렇게 괜찮지만 비정상적인 경우에는 굉장히 수축돼서 공기가 쉽게 소통이 잘 되지 않는 그런 구조고요. 옆에 그림을 보더라도 상당히 이제 염증이 많아서 표면이 거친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이제 기침이라는 것은 하나의 증상인데요. 이 기침은 우리 몸에 굉장히 중요한 방어작용의 하나입니다. 이 기침이 나는 이유는 내 몸에 들어온 이물질이나 내 몸에 좋지 않은 부분들을 바깥으로 강제적으로 배출하는 과정에서 일어난 현상들입니다. 이런 현상을 통해서 이물질을 빨리 바깥으로 배출하고 또 내 몸에서 생긴 가래라든가 콧물과 같이 내 몸에서 별 필요 없는 부분들을 빠르게 배출하기 위해서 기침이 나게 되는 겁니다. 기침을 이제 급성이냐 만성이냐를 대략 나누는 기준은 보통 한 3주 정도를 잡게 됩니다. 그래서 3주 이내로 기침을 하는 경우를 이제 급성 기침이라고 보게 되고, 주로 원인들은 이제 감기라든가 감기의 영향으로 인한 이제 급성 부비동염이 가장 흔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기침이 3주를 지나서 한 8주 가까이 계속 지속되게 되면은 만성 기침으로 보게 되는데, 폐에 실질적인 문제가 생겼다든가, 그 다음에 부비동염도 만성으로 됐다라든가, 안 그러면은 위나 식도에 역류성이 있다든가, 기타 다양한 약물의 복용으로 일어날 수 있게 됩니다.